안녕하세요. 예, 지난 시간에 우리 경우의 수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예, 지난 시간에 이항정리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예, 확률의 정의 그리고 성질에 대해서 예, 좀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의, 확률의 정의는 어제도 이야기했죠. 예, A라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라는 것은 어떻게 정의할 수 있느냐? 예, 근원 사건의 수 나누기 예, 표본 공간의 원소의 개수였죠. 예, 이거를 이제 확률이라고 하는 거는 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이야기하듯이 어, 불확실한 사건이 일어날 가능성을 그냥 수치화한 거를 확률이라고 해요. 다들 아시다시피 또 영과 일 사이의 수로 또 주어지고 확률이 클수록 그 사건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음을 의미를 합니다. 다 알죠? 이거 초등학생도 알죠? 어, 표본 공간 오메가가 일어날 정도를 일이라 하였을 때, 어, 그러니까 P의 오메가가 일이라고 했을 때 오메가의 근원 사건 A가 일어날 가능성을 영 이상 일 이하의 값으로 나타낸 것을 사건 A의 확률이라고 하고 P의 A라고 나타낸다. 그리고 예, P는 영과 일 사이라고 하죠. 이렇게 적을 수 있죠. 그리고 어, 오늘 이야기할 거는 수학적 확률, 공, 경험적 확률 혹은 어, 통계적 확률까지 이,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이 공리적 확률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다음 시간에 이야기를 하도록 할 건데, 어, 수학적 확률은 어, 여기 제가 이 적어놓은 이게 수학적 확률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결과가 일어날 가능성이 모두 같다는 전제를 바탕으로 이거를 계산을 했죠. 예, 그래서 이걸 여기서 이렇게 계산하는 거를 이거를 수학적 확률이라고 하고, 예, 경험적 확률은 조금 달라요. 예, 경험적 확률은 어떤 건가? 예, 좀 이따가 보도록 할 거고, 예, 공리적 확률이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 예, 이 콜모고로프라고 하시는 분이 이 확률론을 이제 공리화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최초로 시도를 했어요. 예, 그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고요. 이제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기 일 번. 어, 트럼프 카드에 오십이 장의 카드가 각각 뽑힐 확률이 같다고 가정을 해요. 그러면 하트 에이스가 나올 확률, 하트, 하트 에이스가 나올 확률은 어, 이거 나올 경우에서는 한 가지밖에 없죠. 그래서 근원, 근원 사건의 수가 일이고, 예, 전체는 오십이분의 일이죠. 그리고 하트가 나올 확률, 하트가 나올 확률인데, 어, 하트에는 뭐가 있어요? 하트, 이걸, 이거를 이제, 이거 집합으로 쓰면은, 뭐, 하트 에이스도 있고, 하트 이도 있고, 하트 삼도 있겠죠? 어디까지 있냐면, 하트 구, 하트 십, 그리고 하트 잭이랑 퀸이랑 킹이 있죠.
예, 이거 총 열세 개죠. 예, 그래서 하트가 나올 확률은 예, 오십이분의 십삼 해가지고 예, 사분의 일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혹은 예, 하트 그리고 스페이드, 스페이드가 어떻게 생겼지? 스페이드가 아, 스페이드가 이건가요? 예. 그리고 다이아몬드 그리고 클로버 이 네 개 중에 나올 확률, 그러니까 이 사분의 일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는 거죠. 예. 이것도 이렇게 집합으로 쓰면은 예, 사분의 일, 예, P의 하트가 정식으로 쓸게요. P의 하트가 예, 사분의 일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는 거죠. 에이스가 나올 확률, 에이스가 하트 에이스가 있고 어, 위에 이야기했듯이 그 스페이드 에이스가 있고 어, 다이아 에이스가 있고 클로버 에이스가 있죠. 그러면 이제 이 확률은 예, P의 에이스는 P 에이스는 예, 오십이분의 사 해서 예, 십삼분의 일이다. 예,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습니다. 쉽죠? 예. 예, 트럼프 카드 이야기였습니다. 예, 수업 시간에 트럼프 카드 이야기하니까 좋죠? 예. 그러면은 이제 다음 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했듯이 각각의 카드가 뽑힐 가능성이 모두 같다는 조건을 전제해놓고 확률을 계산했죠. 예. 원하는 카드의 개수를 전체 카드의 개수로 나눈 것이죠. 맞죠? 예. 그래서 이, 이런 거를 이제 등확률 모형이라고 해요. 예, 시행의 모든 결과가 동일한 가능성을 갖는다라고 하는 건데, 어, 등확률 모형의 경우의 확률을 수학적 확률이라고 한다. 뭐 혹은 고전적 확률이라고도 한다. 또 이제 여러분들도 익숙한 식이 나왔죠, 여기. 예, 이게 확률의 고전적 정의 혹은 예, 수학적 확률의 정의예요. 예, 수학적 확률이라고 부릅니다. 등 확률 모형에서, 예, 균등 확률 모형에서 어, 표본 공간 오메가의 사건 근원 사건 A의 사건 확률 피에이는 어, 이게 그 집합의 크기를 이야기한다고 했죠. 예, 그렇습니다. A라는 집합의 크기, 집합의 크기, A의 크기, 혹은 원소의 개수, 원소의 개수, 오메가도 마찬가지고요. 예. 예, 특히 예, 엔에이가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이제 확률이라고 하는 게 어, 경우의 수분의 경우의 수로 정의를 하는 거예요. 어, 제가 어, 경우의 수 왜 공부한다고 했냐면 확률 공부하기 위해서 한다고 했어요. 예, 확률을 정의할 때 이렇게 경우의 수가 나오네요. 예, 특히 A가 singleton인 경우에, 이렇게 singleton인 경우에 어, N의 A가 일이죠. 일이기 때문에 예, 이 위의 식이랑 똑같은 겁니다. 예, 뭐 특별한 게 아니에요. 예, 그냥 특별한 케이스에 대해서, 아, 좀 더 특정한 케이스에 대해서 이렇게 적어준 것이지 뭐, 뭐 신기한 건 아닙니다. 예.
자, 근데 실생활에서 등확률 모형을 가정하는 경우가 적절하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어, 우리가 동전을 던진다고 해봐요. 동전을 던지면 어, 앞면 뒷면이 나오니까 확률이 이분의 일이라고 할 텐데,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어, 이거 그림을 어떻게 그리지? 이렇게 꾸, 동전이 이렇게 굽었어요. 아, 이거 <laughs> 어떻게 그릴지 잘 모르겠는데, 예, 예, 구, 구부러진 동전 있죠? 구부러진 동전을 던지면은 앞면 뒷면이 나올 확률이 이분의 일로 동일할까요? 예, 아니겠죠. 예. 이런 경우에는 이제 등확률 모형을 가정하기가 좀 쉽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확률은 이제 수학적 확률로 계산하면은 예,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확률의 통계적 정의라는 걸 이제 볼 차례인데요. 그러면 통계적 정의라는 거는 이제 뭐 어떻게 나타낸 것인가? 실험을 많이 해봐요. 실험을 많이 해봐요. 예, 그러면 그 사건 A에 해당하는 결과가 A에 N번 일어났다고 해봐요. 그러면은 이제 이 상대도수, 중학교 때 나오는 단어인데, 어, 저 때는 배웠는데 지금 교육과정에 상대도수라는 단어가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상대도수가 예, 전체 시행 횟수, 그러니까 이게 전체 시행 횟수 분의 예, 해당하는 결과가 나온 횟수, 이걸 뭐라고 하죠? 결과, 결과가 나온 횟수, 이렇게 적는 거죠. 예, 에이엔 분의 N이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 n이 무한히 커지면 이 값을, 이 값을 예, 피에이 이렇게 적는 거죠. 이거를 이제 통계적 확률, 경험적 확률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음, 이제 이 통계적 확률로 어떤 확률을 구할 수 있느냐? 어떤 타, 어떤 타자가 타석에서 안타를 칠 확률, 예, 다른 말로 타율이라고 하죠. 예, 타율 같은 경우에는 어, 잘하는 선수가 뭐 잘하는 선수, 준수한 선수라면 뭐 영 점 삼, 예, 삼 할 타율 치는 선수 정도면 뭐 준수한 선수, 선수죠. 영 점 삼이라고 하는 것은 어, 그러니까 우리가 어, 안타를 친다, 못 친다 이것만 가지고 이야기했을 때는 확률이 이분의 일, 예, 안타 확률이 예, 이분의 일인데, 예, 우리가 타율 같은 거 이야기할 때 영 점 오라고 하면은 그렇게 이야기 안 하죠. 예, 칠, 칠, 확률을, 아, 그 안타를 그 칠 수 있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가능성을, 안타를 치는 사건과 안타를 치지 않는 사건의 가능성을 동일하게 두지 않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안타를 칠 확률, 타율을 이제 영 점 삼이라고 이야기한다면 어, 한 열 번 시행해서 한 세 번 정도는 예, 안타를 치고 일곱 번 정도는 안타를 못 친다라고 하는 거죠. 예. 그리고 뭐 암 수술을 받은 환자가 오 년 이상 생존할 확률, 공장에서 세, 생산되는 제품이 불량일 확률, 뭐 이런 것들. 예. 그리고 확률의 고전적 정의는 예, 가능한 결과가 유한하고 모든 결과가 일어날 가능성이 같다라는 걸 전제를 하는데, 어, 근데 어, 이거 어, 그래요. 이거 이거 한계점이죠. 예, 근데 통계적 정의는 어, 무한하게 무한하게 시행해서 어, 적당히 어디 적당하게 수렴됐다고 가정하고 그 값을 갖다가 쓰는 거죠. 근데 어, 많이 시행하는 게 어려운 경우도 있어요. 어, 예를 들면은 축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 잉글랜드 그 일부 리그는 어, 총 스무 팀이 있거든요. 스무 팀에서 이제 몇 스무 팀이 있으니까 각각 경기를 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스무, 스무 팀이니까 그럼 한 팀당 총 몇 경기를 하냐면 어, 이십 빼기 자기 자신을 빼야 되죠. 그리고 홈 곱하, 어, 홈이랑 어웨이가 있으니까 두 번 곱해야 되죠. 그래서 서른여덟 경기를 한단 말이에요. 예. 이 서른여덟 경기라고 하는 것은 큰 표본인가요? 작은 표본인가요? 어, 이거는, 이, 이거는 이제, 이제 중심, 이제 통계 부분 가면 이제 중심극한 정리라고 하는 것을 배울 텐데, 중심극한 정리를 겨우겨우 만족하는 숫자인 거죠. 예, 큰 수의 법칙을 적용시키기도 예, 아주 대단히 작은 숫자이고요. 예, 그래서 예, 이런 경우에는 통계적 확률을 쓴다고 해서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시행을 무, 좀 많이 해야 되는데 서른여덟 경기는 시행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 상대 도수라는 용어를 썼죠. 상대 도수를 믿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는 뭘 하느냐? 예. 우리는 좀 엄밀성 확보를 위해서 예, 확률에 대해서 엄밀하게 수학적으로 이야기하기 위해서 예, 공리를 도입을 해요. 예, 공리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어, 우리가 확률론이라고 하는 걸 만들 때 우리가 확률론을 만들어요. 확률론을 만들 때 맨 첫 시작으로서 시작, 확률론의 시작이 있겠죠. 그러면 시작할 때 어, 인간이라면 이 정도, 이 정도는 어, 참이라고 가정하고 시작합시다. 참이라고 가정하고 시작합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만든 공리가 아, 만든 명제가 공리예요. 자, 그 수학적 확률과 통계적 확률은 모두 이런 공리를 만족하는데, 예, 공리를 이용한 확률, 확률적 정의는 현대 확률론의 기초를 이룬다. 이렇게 책에 적혀 있습니다. 네. 자, 그럼 확률의 공리적 정의 뭐냐? 제가 아까 전에 공리가 뭐라 그랬죠? 인간이라면 이거는 다 참이라고 가정하고, 어, 이건 증명의 대상이 아니에요. 예, 증명의 대상이 아니고, 증명의 대상이 아니고 참이라고 가정하고 시작을 합시다 라고 하는 게 공리예요. 자, 이제 보, 보면은 이제 표본 공간의 각 사건에 대해서 어, 사건에 대해서 실수를 대응하는 함수 p가 p가 있는데 이제 사건의 집합인 거죠. 사건에 대해서 예, 실수를 대응하는 뭐 영부터 일 사이겠죠. 예. 이런 함수가 다음의 공리를 만족하면 확률이라 한다. 공역은 그냥 R이라고 적읍시다. 예. 실수라고. 예. 사건에 대해서 실수를 대응하는 함수 P, P가 있는데 어, 첫 번째 공리, 이 확률이 영과 일 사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 공리, 예, 표본 공간의 어, 확률은 일, 일, 일로 정의한다. 그러니까 예, 표본 공 전체가 일어날 전체가 일어날 예, 사건 아, 일어날 어, 확률은 일로 본다는 거죠. 예. 일로 봤을 때 어, 우리가 원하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 뭐 영 점 삼, 영 점 오 이런 식으로 쓴다는 거죠. 예. 그러면 이제 세 번째 공리는 좀 특이한데요. 어, 이거는 이제 무한가법성이라고 해가지고 무한가법성이라고 해가지고 예, 사건들의 열 에이원, 에이투가 상호 배반이면 예, i는 일부터 어, 무한대까지 이렇게 union 에이아이는 어, 상호 배반이면 어, 피에이아이를 전부 다 더한 것임을 알고 있어요. 알 수 있어요. 어, 알 수 있다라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가정하고 시작합시다. 예. 인간이라면 이 정도는 참이라고 믿고 그냥 가정하고 시작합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 이제 확률의 공리로부터 이제 좀 중요한 성질들을 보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지금 시간이 십사 분 지나고 있죠. 예. 다음 시간에 이제 확률의 정의와 성질에 대해서 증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만 영상 마칠게요. 예. 안녕!